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나스리아 성채의 여섯 번째 우두머리, 여군주 다크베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제부터 레이드가 중반부에 들어서면서 본격적으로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다크베인은 던전 도감을 봐도 대체 뭔 소린지 알아들을 수가 없죠. 게다가 보스의 패턴이 갑자기 바뀌기 때문에 일반 딜러도 전투를 큰 그림에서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전멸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크베인의 전투를 이해하는 첫걸음은 다크베인과 령그릇 간의 관계를 이해하는 겁니다. 필드에는 왼쪽과 오른쪽에 두 개씩 총 네 개의 령그릇이라는 오브젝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가 시작되면 이 그릇에는 어떤 규칙에 따라 령이 차오르기 시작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령이 차오르면 대체 뭐가 바뀌냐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령 게이지는 다크베인의 각 기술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크베인은 전투간 총 네 개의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 기술들은 령 게이지에 따라 강화됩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어보죠. 예를 들어 다크베인이 A 기술을 쓰면 탱커는 도트 피해를 입는 디버프에 걸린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그런데 A 기술과 관련된 령 게이지가 삼십삼 퍼센트를 넘기면 한 가지 패턴이 추가돼요. 기존과 똑같이 탱커에게 디버프를 걸지만 추가적으로 만료 시에는 광역 폭발을 일으키는 거죠. 그리고 만약 게이지가 육십육 퍼센트가 되면 A 기술은 한 번 더 강화됩니다. 따라서 기존과 똑같이 도트 디버프와 광역 폭발을 일으키지만 이번에는 대상자가 탱커 혼자가 아닌 다섯 명으로 늘어나는 거죠. 바로 이런 식으로 다크베인의 특정 기술은 게이지에 따라 최대 두 번까지 강화됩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각 기술이 강화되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령그릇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죠. 일단 전투가 시작되면 네 개의 모든 령그릇은 게이지가 천천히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게이지에 따라 각 기술들이 강화되기 시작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공격대가 이 령그릇을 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공격대는 일정한 광역 피해를 입게 되지만 령 게이지를 낮출 수가 있게 되죠. 그런데 만약 공격대가 너무 쉽게 그릇을 열 수 있으면 전투가 허무해질 겁니다. 수시로 열어서 게이지를 낮춰버리면 다크베인이 강화 기술을 하나도 안 쓸 테니까요. 따라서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개발진은 하나의 특별한 기제를 넣어놨습니다. 바로 령 집중하기죠. 다크베인은 전투가 시작되면 네 개의 그릇 중에서 가장 왼쪽에 있는 그릇에 약 구십 초간 령 집중하기를 시전합니다. 그러면 집중의 대상이 된 령 그릇은 게이지가 다른 그릇에 비해서 빠른 속도로 차오르죠. 아마 이 게이지는 약 구십 초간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까지는 차오를 겁니다.
그런데 이 령 집중하기가 중요한 건 집중의 대상이 된 그릇을 잠궈버린다는 겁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해당 그릇을 열 수가 없게 되고, 그러니 해당 그릇과 관련된 기술의 강화를 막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바로 이처럼 다크베인은 령 집중하기로 전투의 난이도를 큰 폭으로 끌어올립니다. 한편 령 집중하기는 약 구십 초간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정확히는 령 집중하기를 다크베인은 전투 내내 시전합니다. 다만 집중하는 대상이 바뀔 뿐이죠. 다크베인은 구십 초가 지나면 바로 오른쪽에 있는 그릇으로 집중 대상을 옮깁니다. 따라서 이제는 두 번째 게이지가 빠르게 차오르기 시작하며 역시 이 번 그릇도 열 수가 없게 되죠. 이처럼 다크베인은 편의상 좌측부터 일 번이라고 한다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의 순서로 집중 대상을 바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다크베인이 이 번 그릇에 집중을 시작했다면 공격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하게도 집중이 풀린 첫 번째 그릇을 열어 게이지를 낮춰야만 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하나는 강화 패턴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일 번 게이지를 열지 않으면 공격대는 일 번 그릇과 이 번 그릇으로 강화된 기술을 동시에 상대해야 할 겁니다. 게다가 또 다른 이유는 이 게이지를 낮추지 않으면 언젠가는 결국 백 퍼센트가 될 겁니다. 그러면 해당 그릇은 폭발해서 공격대를 전멸시켜버리죠. 따라서 공격대는 적절한 시점에서 각 게이지를 반드시 낮춰야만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게이지 관리가 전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다크베인의 세부 패턴에 대해 알아보죠. 일단 가장 먼저 알아볼 기술은 첫 집중의 대상이 되는 일 번 그릇과 관련되어 있는 기술입니다. 참고로 이 일 번 게이지 기술은 주로 탱커와 힐러에게 해당합니다. 다크베인은 주기적으로 탱커에게 욕망 노출을 시전해 피해를 입히고 디버프를 남깁니다. 뭐 그닥은 특별할 것 없는 보편적인 탱커 기술이죠. 하지만 이 욕망 노출은 일 번 게이지가 삼십삼 퍼센트에 도달하면 한 단계 강화됩니다. 따라서 기존과 똑같이 탱커에게 피해를 입히고 디버프를 걸지만 동시에 무작위 다수의 아군에게도 공동의 인식이라는 디버프를 겁니다. 그리고 이 디버프에 걸린 대상자들은 앞으로 팔 초간 탱커가 받는 피해를 똑같이 입게 되죠. 이는 달리 대처를 할 게 없이 힐러가 대상자의 체력을 적절히 관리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일 번 게이지가 육십육 퍼센트를 넘기면 욕망 노출은 한 단계 더 강화됩니다. 따라서 일 차 강화 버전과 똑같지만 추가적으로 탱커가 광역 폭발을 일으키죠. 다만 이 피해량은 거리에 비례해 감소하므로 탱커는 빠르게 외곽으로 빠져 피해를 최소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일 번 게이지와 관련된 기술은 비교적 직관적이고 쉬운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번 게이지와 관련된 기술입니다. 참고로 이 번 게이지의 기술은 주로 원거리 딜러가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다크베인은 주기적으로 병에 담긴 령을 시전해 필드의 외곽에 다수의 령을 던집니다. 그러면 충격 지점에 있는 플레이어는 적당한 피해를 입게 되죠. 그런데 만약 아무도 이걸 흡수해주지 않으면 필드에는 휘발성 분출이라는 치명적인 광역 폭발이 일어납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하나당 한 명씩 반드시 맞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선 공격대가 전장에 폭넓게 산개해 있는 게 좋겠죠.
한편 이 병에 담긴 령은 이 번 게이지가 삼십삼 퍼센트에 도달하면 일 차적으로 강화됩니다. 따라서 기존과 동일하되 이제는 추가적으로 령이 충돌한 자리에 바닥을 남기게 되죠. 게다가 게이지가 육십육 퍼센트가 되면 이제는 령이 한 번 더 튕깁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령을 한 번 더 흡수해야 하며 마찬가지로 필드에는 더욱 많은 바닥이 깔리게 될 겁니다. 이 이 번 게이지 기술은 사실 날라오면 맞으면 되는 간단한 기술입니다. 하지만 보통 이런 류의 기술이 공대원의 딜 욕심이나 또는 방심으로 인해 실수가 많이 일어나는 패턴이죠. 따라서 공격대는 보다 집중해서 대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삼 번 게이지와 관련된 기술입니다. 다만 설명에 앞서 이 삼 번 게이지가 가장 까다롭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크베인은 전투간 죄악의 고뇌를 시전해 필드에 네 개의 빨간 구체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이 구체는 잠시 후 시간이 지나면 광역 폭발을 일으키죠. 따라서 공격대는 폭발을 막기 위해 특정 패턴을 수행해야 합니다. 필드에 구체가 생성되면 잠시 후 무작위 세 명의 플레이어는 서로 빨간 선으로 연결됩니다. 그러면 이 대상자들은 연결된 라인 안에 모든 구체가 위치하도록 포지션을 잡아줘야 하죠. 이처럼 구체가 생기면 플레이어들이 지워주면 되는 것입니다. 보기에는 약간 어려울 수도 있지만 몇 번 하다 보면 그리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참고로 딱 봐도 그럴 것 같지만 이 선은 일반 플레이어에게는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위의 아군인 근처에서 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편 죄악의 고뇌는 삼 번 게이지가 삼십삼 퍼센트에 도달하면 일 차적으로 강화됩니다. 따라서 이제는 플레이어와는 별도로 각 구체가 자기들끼리도 빨간 선으로 연결되죠. 또한 마찬가지로 이 구체도 역시 플레이어가 선을 활용해 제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육십육 퍼센트일 때의 강화입니다. 직전에서는 구체가 알아서 자기들끼리 선을 연결했는데 이제는 이 선으로 서로를 연결하는 게 아니라 삼백육십 도로 회전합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이 회전하는 선을 피하면서 구체를 연결시켜 지워야만 합니다. 삼 번 게이지 기술은 간단해 보이면서도 까다로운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약간의 공간 지각 능력이 필요하고 또 모든 플레이어가 대상이 될 수 있죠. 따라서 실수가 없도록 사전에 모든 이의 공략 숙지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 번 게이지와 관련된 기술입니다. 먼저 다크베인은 주기적으로 무작위 세 명에게 농축된 령을 시전합니다. 그러면 대상자는 잠시 후 폭발하여 창조된 현신이라는 하수인을 소환하죠. 참고로 다크베인은 이 타이밍에 구속된 망령이라는 추가 하수인을 한 마리 더 소환합니다. 따라서 하수인은 항상 한 번에 네 마리가 등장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세 마리가 나오는 창조된 현신은 주기적으로 규탄을 시전합니다. 그리고 이는 강력한 광역 피해를 입히는 기술이죠. 따라서 공격대는 순서를 맞춰 이를 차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구속된 망령은 창조된 현신과는 다르게 탱커의 마크가 필요합니다. 만약 탱커가 붙지 않으면 마찬가지로 규탄을 쓰기 때문에 차단이 어려워져요. 그러니 탱커들은 빠르게 붙어 도발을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한편 이 농축된 령은 사 번 게이지가 삼십삼 퍼센트에 도달하면 일 차적으로 강화됩니다. 따라서 이제부터는 대상자가 움직일 수 없게 돼요. 그리고 이는 쫄을 모아서 뽑을 수가 없게 되니 광을 치기 어려운 상황으로 이어지죠. 따라서 공격대는 강제 이동 기술을 활용해 최대한 이들을 붙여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게이지가 육십육 퍼센트가 되면 한 번 더 강화됩니다. 따라서 대상자들은 움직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수인이 등장할 때 사방으로 탄막을 분출하죠. 그러니 모든 플레이어는 하수인이 등장할 때 탄막이 나온다는 걸 미리 떠올리고 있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크베인의 전투를 정리해보죠. 다크베인은 기본적으로 령그릇의 게이지가 모두 영이라고 가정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각 게이지가 차올라 다양한 기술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강화되죠. 따라서 게이지를 관리하지 않으면 강화 기술들이 누적되어서 전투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니 공격대는 적절히 게이지를 낮춰야만 하겠죠. 자, 그러면 영상을 마무리하기 앞서 신화 변경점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다크베인의 신화 변경점은 큰 틀에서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 신화에서는 령그릇을 열면 게이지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른 세 개의 령그릇으로 분배됩니다. 그리고 이는 다시 말해 령게이지의 총량을 줄일 수가 없다는 거죠. 따라서 전투가 길어질수록 공격대는 점차 누적된 강화 기술들에 대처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변경점으로 인해 신화에서는 높은 수준의 알디피에스가 필요해지죠. 공격대의 디피에스가 높을수록 전투는 급격히 쉬워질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디피에스가 낮으면 모든 강화 패턴을 다 보면서 버텨야 하므로 전투가 정말 어려워지겠죠. 따라서 모든 딜러들은 단일 타겟을 대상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특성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스리아 성채의 여섯 번째 우두머리, 여군주 다크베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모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피씨였습니다.